여러분 안녕. 여러분 한 주 동안 모두 잘 지냈죠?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퀴즈 냈는데 모두 다 기억하고 있나요? 그렇죠. 지난주에 전도사님 배경에서 달라진 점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유리가 맞춰줬더라고. 뭐가 달라졌죠? 뭐가 달라졌지? 맞아요. 말이 생겨났죠? 자, 이번 주에도 전도사님이 뭔가를 또 다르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쉬운 퀴즈를 내는데 맞추는 친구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 맞추면 기프트콘 선물 준다고 했는데, 자, 이번 주에는 모든 우리 신도중앙의 어린이 친구들이 맞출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수가 와, 전도사님이 한 설교를 잘 듣고 교육활동에 전도사님이 낸 문제들을 모두 다 잘 맞춰주었어요. 우리 이수도 너무 잘했고 그리고 고마워요. 오늘도 신나는 찬양과 율동으로 선생님들과 함께 각 가정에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 드릴까요?
많은 사람들은 모르죠. 하나님 어떤 분이시란 걸. 많은 사람들은 모르죠. 온 세상 다스리고 계신 걸. 우릴 보내셨어요. 생명의 빛 보여주라고. 우릴 보내셨어요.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많은 사람들은 모르죠. 하나님 어떤 분이시란 걸. 많은 사람들은 모르죠. 온 세상 다스리고 계신 걸. 우릴 보내셨어요. 생명의 빛 보여주라고. 우릴 보내셨어요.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우릴 보내셨어요. 생명의 빛 보여주라고. 우릴 보내셨어요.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 나라, 어떤 곳일까? 행복이 가득할까? 치유와 회복이 이루어지는 나라 어떤 곳일까? 은혜가 가득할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예수님의 보혈로만 갈 수 있는 나라, 누구든지 예수님만 마음에 모신다면 지금도 주님 나라에서 살고 있는 거야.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 나라 어떤 곳일까? 행복이 가득할까? 치유와 회복이 이루어지는 나라 어떤 곳일까? 은혜가 가득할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예수님의 보혈로만 갈 수 있는 나라, 누구든지 예수님만 마음에 모신다면 지금도 주님 나라에서 살고 있는 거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예수님의 보혈로만 갈 수 있는 나라, 누구든지 예수님만 마음에 모신다면 지금도 주님 나라에서 살고 있는 거야. 지금도 주님 나라에서 살고 있는 거야. 지금도 주님 나라에서 살고 있는 거야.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1 제자가 갈릴리로 가서 예수께서 일러주신 산에 이르렀다. 그들은 예수를 뵙고 절을 하였다. 그러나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예수께서 다가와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아멘. 여러분, 어벤져스 영화 좋아하나요? 이 영화에 보면 여러 영웅들이 막 나오잖아요. 거기에서 보면은 헐크도 있고 아이언맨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캐릭터들이 나오는데 거기에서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가 있다면 누구인가요? 아이언맨? 캡틴 아메리카? 아니면 헐크? 전도사님이 힘이 센 헐크가 좋더라고. 영화에서 보면 이 영웅들은 지구와 지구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까지도 바치면서 싸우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임무죠. 만약 여러분에게 이 영웅들과 같은 임무가 주어진다면 잘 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아주 아주 중요한 임무, 우리는 사명이라고도 부르는데 아주 중요한 사명을 맡기셨대요. 과연 어떤 사명을 제자들에게 맡기셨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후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며 제자들을 만나셨어요. 그동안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더 많이 가르쳐 주셨어요. 11 제자는 갈릴리에 있는 산에 올라갔어요. 예수님이 그곳으로 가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지요. 산에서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예수님을 경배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의심하는 제자들도 있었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이 내게 주어졌다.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세요. 언제나 권한을 갖고 계시죠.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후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예수님께 주셨어요. 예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는 분이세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에게 사명을 주셨어요.
온 세상에 가서 복음을 전해라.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제자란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온 세상 사람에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전하고 그들이 죄와 죽음에서 구원받는 방법을 알려주기 원하세요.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라.
새로 제자가 된 사람들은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죄 씻음을 받아요. 세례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죄에서 돌이켜 예수님을 자신의 구원자로 믿는다는 것을 세상에 보여주는 표시예요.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는 예수님께 순종하고 싶어해요.
이것을 꼭 기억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기 위해 예수님이 하신 일은 우리만 알고 있기에는 너무 기쁜 소식이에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할 일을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온 세상에 예수님을 전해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길 바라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여러 제자들 앞에 나타나신 모습을 보았어요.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볼까요? 가장 먼저 우리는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나타나신 이야기를 보았어요. 두 번째, 의심하는 도마 앞에 나타나신 예수님을 보았어요. 예수님은 의심하는 도마에게 못 박히셨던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죠. 그리고 세 번째로 물고기를 잡고 있던 제자들 앞에 나타나신 예수님을 보았어요. 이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었죠. 이렇게 예수님은 40일 동안 제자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에게 나타나셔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증명해 주셨어요. 그렇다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지상명령, 과연 이 지상명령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가르쳐 주신 내용과 똑같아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며칠 만에 부활하셨지? 그렇죠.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이 기쁜 소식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바로 이것이 제자들의 사명이었어요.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기쁜 소식을 복음이라고 불러요. 여러분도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았을 것 같아요. 교회에서 어른들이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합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았을 것 같은데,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기쁜 소식을 복음이라고 말해요. 그렇다면 이 기쁜 소식인 복음을 전하는 일은 쉬운 일일까요?
사람들은 나쁜 소식, 슬픈 소식보다는 기쁜 소식을 듣길 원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어떤 사람이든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해들으면 기뻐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지 않나요? 그러나 기쁜 소식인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은 제자들도 있고 심지어 목숨을 잃은 제자들도 있었어요. 이 세상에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을 싫어하기도 하고 믿을 수 없다는 사람들도 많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중에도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본 경험이 있는 친구들이라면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과 저에게는 예수님의 부활이 기쁜 소식이지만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는 전혀 기쁜 소식으로 들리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제자들을 세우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지상명령은 제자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일까요? 물론 아니겠죠. 제자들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저에게도 동일하게 주신 사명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이 있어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이 기쁜 소식을 듣도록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에요. 왜냐고요? 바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뿐만 아니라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자신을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이 기쁜 소식인 복음을 듣고 돌아오기를 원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주변의 친구들과 이웃들에게 이 기쁜 소식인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당당하고 씩씩하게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소식을 전하면서 우리 모두 세상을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에 함께하는 마치 어벤져스와 같은 하나님의 씩씩한 영웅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하신 사명을 기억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교회학교 소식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카톡으로 우리 하진이가 잘 지내고 있다는 소식도 듣고, 그리고 유튜브 댓글로는 우리 이수일에 그리고 유리도 모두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근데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거는 우리 하진이, 이수, 이래, 유리 말고도 많은 친구들이 우리 신도중앙에 있는데 그 친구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너무 궁금하더라고. 그러니까 우리 모든 친구들이 유튜브 댓글로 전도사님이 낸 퀴즈를 맞춰도 좋고, 그리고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깨달음이 있었는지 적어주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주도 전도사님이 이 밑에 링크로 교육활동 올려놓았으니까 모두 다 오늘 말씀이 어떤 말씀이었는지 생각해 보면서 맞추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게 또 다음 주에 만나면 좋겠습니다. 안녕! 그리고 우리 퀴즈 맞춘 친구들에게는 전도사님이 기프트콘 보내줄 거니까 이번 주도 모두 다 잘 맞췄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진짜 안녕!